자, 갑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델이 본섭이 드디어 상륙했습니다. 여러분들 2020년 1월 16일 아침 10시고요. 여러분들 우리 아침부터 이렇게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역해죠? 역해 국룰이죠? 여러분들 빠르게 켜죠. 명훈 아델로 해주면은 사용 중에 띵훈 아델로 해주면은 오케이, 좋아요. 일단 대충 쓰고 나중에 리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빠르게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명훈 아델 누가 먹었냐? 참, 명훈 아델 30억에 팝니다. 나가 이 새끼. 이번에 여러분들 튜토리얼 그 뭐야 스토리 퀘스트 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차 스킬 중에 더블 점프가 롤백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쁜 소식, 더블 점프가 롤백 되었습니다. 그 답답한 점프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왔습니다. 아델은 메가버닝이랑 테라버닝 안되고요 여러분들. 카르타이준조 하이레프 빨강색 버전으로 사야 됩니다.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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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오케이, 여기 발견. 아, 잠깐만, 나 캐샵부터 가자. 캐샵부터. 자석패 돈 11레벨 자석패 돈. 우리 일리움에 있었던 템들 좀 다 빼올게요. 리움아 미안해, 나중에 사줄게. <laughs> 근본이 피부, 근본이 피부 지렸다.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아델 육성은요, 제가 일리움을 약간 이제 잠깐 뒤로 하고 아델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이제 저번에 우리 훈장교분들께서도 인정 한번 해주셔가지고 지금은 또 여러분 신직업 또 한번 들어올 때 가야죠. 신직업 들어올 때 어떻게 그 바로 그 우들매플을 하고 있냐. 하이레프 신캐 나왔는데 부부거리네. 우와, 야 개귀엽다 이 자식. 뭐야 이거. <laughs> 야, 와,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냐? 너무 대충 만들었네. <laughs> 아니 헤어 성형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잠깐만, 일단 먼저 튜토리얼부터 하자. 그 헤어 성형 불편한 건 알겠는데 튜토리얼부터 해야지 일단 뭐가 되지. 이거 해놔야 나중에 여러분 최종 데미지, 아니 공격력 퍼센트랑 크뎀 줍니다. 야, 근데 페이스 없어도 어차피 다 one kill인데 이거 나중에 스토리 퀘스트 깨자. 이거까지만 보고 여러분들 스토리 퀘스트 탈출 가능하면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탈출 어떻게 해 여러분들? 텔레포트로 가야 되나? 오케이, 또 하고 그 다음에 뭐 아까 성형해요 여러분들. 불편해하실 때 제가 one kill로 다 뽑을게요. One kill로 다 뽑겠습니다. 가자. 자, 뷰티 오이즈 헤어커프 저장하지 않고 나이스. 아침 등교 one kill 컷. 그 다음에 조용도 one kill 컷 가자. 루시드 얼굴. 아, 불편해요. 차분하네. 야, 제가 이 귀 때문에 뭔가 이상해 보이는 건가? 와, 좋아 좋아 좋아. 야, 괜찮은데? <laughs> 여러분들 괜찮은데요? 빡! 오, 꼬맹도 나이스. 꼬맹 꼬맹 좋아. 아, 나이스. 아침 등교에 꼬맹 가성비 성형해요 지렸고요. 자, 이번 육성은 어떻게 할 것인가? 바로 요거로 진행합니다. 짜잔! 15성 탤런트 장갑. 공격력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공격력 개찌렸고 부캐용으로 딱 이제 적당한 우리 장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죠? 오케이, 그러면 출동해 보시죠 여러분들. 엘로딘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자, 경험치 2배 쿠폰 이제 먹고 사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30레벨 2차전지 가자. 뭐야? 야, 튜토리얼 퀘스트 안하고 왔네. 야, 개꿀인데? 야, 개꿀인데? tuto skip 가능합니다. 크리에이션도 이번에 상향됐는데 이게 12초마다 이제 재발동이 되고요. 3차 4차 할 때마다 3초씩 감소합니다.
아델 남캐 목소리 진짜 개오지네. 근데 역캐 목소리도 간지납니다.
꿰뚫어라.
이번에 그냥 전체적으로 캐릭터가 잘 뽑혔어. 딱 인기 많을 스타일 여러분들. 사기라고 말 많던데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직 그 3차를 안 보셔서 그래요 여러분들. 더블 점프 느낌도 그 모전이랑 막 전사들이랑 다 비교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요. 전체적으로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룬경험치 빨면서 출발합시다. 다일 한번 가볼게요. 다일 누가 싹 다 쓸어먹은 것 같은데? 경손실이야 이거 누구야? 잠깐만. 다 꼭 당했어. 아 경손실 제발. 아 뭐야 개 구데기잖아. 경험치 누가 여기 오자 했어? 씨 중력으로 가. 노블레스라고 보스몬스터 공격 시 데미지 4% 증가하고요. 만렙시 같은 맵에 있는 자신을 포함한 파티원 한 명당 데미지 2% 증가. 총 이제 보뎀 12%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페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사냥하면 되겠다. 범위가 전체적으로 전사치고 진짜 굉장히 넓어서 신직업 짬뽕에서 잘 나온 것 같아요. 제로 적고 아델로 넘어가세요. 아닙니다. 제로 적고 아델로 넘어가기엔 저는 이미 제로에 맞춰놓은 게 너무 크고 이제 18일날 고근해가지고요. 저 구근 안 될 것 같고. 형 고근 아델 주려고 만든 거 아니었어. 어? <laughs> 그랬나? 아니야 여러분들. 제로 줘야지. 60레벨 3차 전직 갑니다 여러분들. 과연 이제 오더, 그러니까 이제 아델이 꽂히죠 여러분들. 오더가 어떻게 또 Y축이 바뀌었는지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갱도 4로 갈게요 이제. 야! 사연했다! 여기 저번에 안 닿았죠? 저번 영상에, 저번 명튜브 영상에 안 닿았죠? 이제 Y축이 사용되었습니다. 오케이, 윤도 온. 오더 속도에, 오더 속도는 너프랑 똑같아요. 나풀 나풀입니다. 나풀 나풀. 현상금 현상금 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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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로. 나이스 폴로. 스토밍. 와 미쳤다. 개쪼랩. 야 개쪼랩 스토밍 미쳤다. 자 여러분들 이게 경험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2레벨업 개순삭. 스토밍이 3레벨업 개순삭으로 가버리고요. 4레벨업 바로 해버립니다 여러분들. 4레벨업. 와 지렸다 진짜. 와 개지렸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네 나머지 있는 것들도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만. 아 익스골드 여러분 지금 없습니다. 이따가 몬스터파크하고 익스골드 먹을게요. 조금 경손실 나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저는 제로 레벨이 250이라 경험치 12%씩 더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난 아델을 키우기 위해서 제로를 250을 찍은 거야. 울지 말고 말해봐요. 아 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울지 않습니다. 제발 레벨업. 와 뭐야! 야! 피아노스! 피아노스 세븐. 야 개오진다. 나이스. 아 우리 피아노스 추천해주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개꿀팁이네. 네 번째 거미 부름 튜토리얼 하지 않고 완료합니다 여러분들. 뾰로롱. 꿀팁 드릴게요. 꿀팁. 찍어내리는 스킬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 빠르게 사냥 여러 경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110레벨 찍었고요 여러분들. Demolition 마스터. Demolition 먼저 싹 다 마스터하자.
감사합니다.
와 여기 좋아.
롤백된 게 어떤 것인가요?
와 미쳤다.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꼬맹이 물도? 익스그린 먹어주세요 여러분들. 아델은요 부스터 쓰는 순간 자체 풀공속이라 익스그린 먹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컷. 오버워치 점프로 짬 나오죠? <laughs> 아니 요즘에 근데 마우스를 잡은 적이 없는데, 오, 잘 잡히네. 제가 보고 싶으셨나요? 띵운 아들님 얼굴도 볼 겸 제가 왔답니다. 너 말고 아서가 와주면 안 되냐? 월파, 야, 이런 게 있어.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히오스가님. 야, 역시 갓겜 유저는 다르구만. 자, 여러분들 드디어 왔습니다. 우리 스칼렐리 요거 이제 또 껴주고요. 15성 탈장 쌍크에다가 올테 힘힘 그리고 15성. 이게 지금 안턱으로 만든 템이고요. 바로 끼겠습니다. 와, 야, 요게 경험치구나. 요게 경험치구나. 야, 잠깐 미쳤다. All one kill입니다. All one kill. 와, 지금 이거 룬도 남아있어요. 룬 남아있을 때 쭉쭉 포격 가자. 아주 좋은 거 같네요. 전 재밌어요. 좋은 건 일단 둘째치고 성능도 성능인데 재미가 있습니다. 재미가. 어제 뛰었죠? 어제 방종 전에 진짜 기적적으로 뛰었는데 요거를 이제 끼게 됩니다. 랑고맨이 감사드리고 소마 아모모님께서 기부해주신 우리 바지 초비 여러분들, 와, 요것도 같이 껴주도록 할게요. 근데 오더가 굉장히 좋아진 게 지금 여러분들 Y축이 전체적으로 위아래가 늘어나서 밑에도 지금 잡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형님 왼쪽 맵 모아놨습니다. 왼쪽 맵에 몬스터를 모아놨다고요? 잠깐만. 와, 뭐야? 아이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야, 오, 뭐야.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이야, 감사합니다. 왼쪽 한 번씩. 우리 아까 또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야. <laughs> 익스트림 성장의 미학. 자, 나이 운을 체험해보자. 9레벨 상승 5% 간다! 맞네, 진짜. 아, 이때를 위해서 얼마나 존버 다 되네. 1레벨. 아, 여기 버닝 그나마 6인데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오, 여기 괜찮다. 뭔가 그 조용한 습지 느낌? 밑으로 내려가면서 나머지는 사출기로 정리하는 거야. 현상금 떴다. 현상금 먹으러 갑시다. 나이스. 와우. 원기 형님 믿고 있었다고. 근데 오늘 스토밍 진짜 잘 뜬다. 헐, 뭐야 경치. 뭐야, 180 찍겠는데 진짜? 원기 형님이랑 친분 있나요, 명훈님? 아, 앞으로 저 항상 원기 형님을 사랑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 써주면은 또 토밍, 또 토밍. 와, 미쳤다! 이야, 또 토밍. 아, 인생 개행복하네 진짜. 아, 원기 형 뭔데 오늘. <laughs> 스노우맨! 스노우맨 나왔어. 나 인생 최초 스노우맨! 스노우맨 어딨어요? 여기 있다, 왼쪽. 야, 스노우맨이다. 와, 여러분 이거 진짜 개희귀하게 뜨는 애거든요? 어우, 난리 났네 진짜. <laughs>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일단 193하고 제발. 진짜 신이 도온다. 와, 오늘 진짜 무한 스토밍인데 그냥? 97나 들렸으니까. 아, 그냥 어차피 다 먹을 수 있어요. 여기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어, 뭐야! 뭐야! 아, 이런. 아니, 나 이거 오더가 잡아줄 줄 알았는데 이 멍청한 이 오더. 아, 개빡치네. 지금까지 키워본 소감? 저는 근데 테스트에서도 키울 때도 느낀 거지만 그냥 재밌는데요? 재밌어서 할만함. 자, 거의 다 왔어 여러분들. 이제 가자. 자, 마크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생성해 놓은 다음에 찹, 찹, 찹. 오, 야, 이거, 오, 좋아. 느낌 너무 좋았어 이거. 이제 진짜 이렐리아다. 모아서 블로썸 200레벨. 와우. 아, 몇 시간 만에 찍었죠 여러분들. 와, 진짜 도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와. 아, 자, 5차 전쟁 빠르게 또 하겠습니다. 오! 간다! 뾰로롱. 지렸다. 와. 루인 인피니트 리스토어. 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까 도움 주신 분들 여기 337 헤이븐으로 와주실래요 여러분들? 아, 너무 고생했어요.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와, 보셨니 감사합니다 진짜로. 덕분에 빠른 레벨업. 와, 진짜 제가 말도 안 했는데 도와주셔가지고.